청주레저토피아 대청호 답사팀은 우리 가까이에 있는 아름답고 수려한 대청호 주변의 산과 호반길을 소개하고 1구간 일부를 다녀온 영상입니다. 금강에 속하는 대청호 물은 전라북도 진안 마이산 자락과 장수의 장안산 자락 등에서 발원해서 용담호에서 머물다가 무주, 금산, 영동, 옥천 등을 거쳐 내륙의 바다라 불리우는 대청호로 들어와 대청댐을 넘어서 한반도 전체에서는 6번째, 그리고 남한에서는 낙동강과 한강 다음으로 긴 세 번째 401km에 달하는 금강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충청북도 옥천 보은군과 대전 동구 대덕구 사이에 있는 내륙의 바다 대청호는 호수로 튀어나온 육지인 수많은 곳과 수변이 아름다운 경관을 이루어 그 둘레 둘레길을 20여 개 구간으로 나눈 대청호 500리길을 조성해서 편히 걸으면서 관광할 수 있는 을 만들어 놓았는데, 오늘은 그 구간 중에 16구간과 1구간의 일부를 찬샘마을에서 출발해서 대청댐까지 6시간 넘게 트레킹한 영상을 여기 올리는 겁니다. 그런데 20여 년 전 자료다 보니까 그간의 지형 변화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끝부분에 대청댐 비상여수로 보조댐은 트레킹할 때 공사 중이었어요.
1시간 10분 만에 찬샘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백제 위덕왕이 드린 창이 신라군을 섬멸해서 그 피가 내를 이루었다는 뜻에서 피골이라는 이름이 생겼고, 지금은 아무리 가물어도 1년 내내 물이 마르지 않는 마을이라 해서 찬샘마을이라고 불려진답니다.
농촌 체험학습 변시인의 사당이라 9시 35분 찬샘마을 출발. 남쪽 길로 따라오다가 이 다른 쪽으로 감자 수확 체험장. 여기에 백로가 서식하는 모양인데 백로 6가지 중에 요놈은 다리가 노란 쇠백로라네. 경운기 길 따라서 개울을 건넌 농로를 따라서 우측을 꺾어오다가 길이 마땅치 않아서 요 바위에 있는 백로 안 넣던 자리 아랫 비골에서 건너오는 다리가 있어요. 조금 산기슭을 그냥 돌았습니다. 여기 오니까 대전 호반길이라 안내판 잘 조성해 놨어요. 호반길 오른쪽으로 대청호가 나오기 시작하고 이렇게 풀을 깎아가면서 아주 잘 정돈했어요. 우측으로 뺑 돌아서 기슭길. 길은 뚜렷해요. 밭길을 잠깐 스쳐서 저기 리본 있는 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긴 아직 정리가 안 됐네요. 리본만. 다시 대청 호반으로 나왔습니다. 가에 버드나무가 있는 습지에 나왔는데 돼지가 이 습지를 막 일궈놨네. 꼬부라지는 습지를 막 벗어나서 왼쪽 능선으로 올라가면서 여기 전망대가 있네. 올라오면서 여기 왼쪽으로 전망대라기보다는 의자까지 있는 쉼터야.
뛰어다니는 거 그래서 처음에 보니까 앞에 고라니를 쫓고 있는 거야, 두 마리가.
전망대에서 돌아본 참샘마을 노고강 18분 휴식 마치고 그 임도 경운길 따라서 출발. 정자에서 조금 나오니까 무슨 굴이 있네. 와, 여기는 완전히 고사리밭이네. 경계 표시 리본이 있고 아주 계단까지 길을 잘 해놨어. 저 우측 호수에는 사공 없는 배가 이렇게 대기하고 있고. 10시 29분 80m 여수바위 갈림길이야. 대청호에 나왔네요. 호수 건너편으로 보이는 성치산 줄기요. 저 끝에 계곡이 찬샘골 가는 계곡. 앞에 보이는 건 연봉, 그다음에 왼쪽으로 새말이 나오죠. 대청호가 한 묻히기 전 집터짜리 같은데 저 멀리 새말, 연봉. 대청호가 생기기 전에 아마 집이 있던 자리 같아. 이 새말은 물속에 잠기고 여기 뒷간 옛날 화장실 자리가 있는 거야. 쌓았던 담 흙은 빠져나가고 돌만 남았어.
세멘트로 만들어 놓은 거다.
아까 건 돌이고.
이게 아마 부표로 띄워놨던 건가 본데.
또 뭐야?
빠졌어. 성취산. 그 마을 오른쪽으로 와야 도로로 나가기가 쉬워. 갈전동 새말 도로에 나와서 우측으로 갑니다. 10시 47 85m의 갈전동 새말 그 도로에 나와서 바로 건너서 앞산으로 올라갑니다. 왼편 갈전동 갈바식당 묘역을 지나서 능선으로 올라가요. 능선에 올라서 좌측 연봉으로 갑니다. 능선에서 바라본 왼쪽으로 새말이요. 갈전동 새말. 철충장군 행선단 20도 정도의 육산길로 지금 올라가는데 길은 있지만은 좋은 편은 아니에요. 20 내지 25도 되는 육산길 연봉으로
참 새거 갖다 주겠지.
25도 정도의 따뜻한 육산 능선길로 오르네.
길은 있는데 능선길이 한 25도 정도 되는 육선이. 자리에서 우측으로 대청을 좀 볼까요? 11시 12. 오늘 걷는 둘레길 중에서 제일 높은 봉을 200 연봉 정상인데 더는 못 가게 돼 있고, 저 앞에 리본이 달려있긴 한데 아마 이게 시설물 방공호자. 연봉에 있는 삼각점이요. 대전 42 연봉에 올라왔는데 주변 조망은 안 되고 여기 삼각점하고 조그마한 옛날에 무슨 방공호 같은 시설물이 있어요. 잠깐 쉬고 있어요. 11시 20분 출발합니다. 서남쪽 능선길로 가는데 올라올 때보다는 좀 완만해요. 앞에 철조망이 있는 군사시설이고 이 고개에서 이 서낭당인가 우측으로 갑니다. 철책 우측 사면길로 가는데 아주 길도 나쁘고 저 앞에 철책이 또 나와요. 앞에 있는 이 스피커에서 군사지역이라고 되돌아가라고 해서 돌아오는 길이에요. 계곡으로 조금 더 내려오면 희미하지만 길이 있어요. 인삼밭에 나왔는데 그 연봉에서 내려오더라고 거기까지 가지 말고 군사시설 때문에 그 직전 고개 직전봉에서 우측으로 가면 묘가 있고 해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인삼밭에 내려오니까 군지역이라는 그 경고문이 인삼밭 그 경고판 있는 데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조금 내려오니까 조림장이고 묘목밭이요. 그리고 저 위가 아마 그 고개 같은데 점심 마치고 12시 18분 우측 길로 따라갑니다. 길을 따라 내려가다가 왼편 길로 꺾어 들어갑니다. 덕고개로 오르는 경운기길 농로예요. 12시 26분 165m 이 덕고개에 도착해서 우측 능선으로 올라갑니다. 덕고개 맞은편에는 저가 신탄진쯤 되나? 장마 때라 뭐 아주 덤불이 철밭 능선길로 앞에 능선에 올라요. 능선에 올라서 왼쪽으로 가는데 여기가 203봉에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장마철 가까이에는 뚜렷한 길난 산이 아니면 안 다니는 게 좋아. 7, 8월 산길은 등산로가 있는데도 숲이 웃자라서 길 찾기가 좀 다소 그래. 203봉으로 가는 길인데 운락시 묘 뒤로 지금까지 오는 능선 왼쪽은 전부가 군사지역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참나무밭 길로 203봉에 올라갑니다. 203봉에 올라왔어요. 왼쪽에는 커다란 묘가 있네. 왼쪽에는 묘인데 203봉에서 우측으로 조금 내려갔다가 묘 앞에 왔는데 이 영시 묘에 여러 개의 묘가 있고 묘에서 바라본 150도 방향이고 지금 이 우측으로 가면 여기가 남쪽인데 거기 초수가 보이는데 저기가 군사시설 있는 데고 그 능선으로 해서 내려왔어요.
밤에는 저기 동물들 와서 여기서 놀기 좋겠다.
묘에서 북쪽 능선으로 완만한 북쪽 능선길 따라가는 길인데 아주 덤불이 상당히 성가시키군요.
능선 갈림길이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네. 이 묘에 올라오는 길 따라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오, 문묘 있는데 와가지고 다시 능선으로 가는 도로 쪽으로 지금 나가고 있어요. 오른쪽. 묘에 오르는 길은 이쪽 우측 있는 묘 쪽으로 났는데 난 능선으로 갑니다. 능선 경운기길 따라서 이 동네 뒷 묘에까지 왔어요. 또 묘역이 나왔고 길은 희미하게 있어요. 지금 능선길을 걷는데 지금 임도를 만났고 저 앞에 마을이 보이고 이쪽 능선을 해서 지금 도로로 나갈 거예요. 민헌식 씨 묘에 여러 개의 묘가 있어요. 민들레라는 식당이 있는 도로에 나왔습니다. 민들레하고 앞에는 야호. 삼정동 버스 승강장을 지금 지나고 그 앞에 대청호요. 능선을 계속 타보면 여기 고개를 막 넘는데 낮은 고객이 마라톤 코스라고 하는데 이리 내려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마라톤 코스 앞에서 본 대청호. 요 카브를 들어가는 길에 여기 마모된 비석이 하나 있는데 우측으로 길이 있는 것 같아.
이리 가면 이리
이쪽으로 가면 요 귀신이
민노은 화식묘라고 했는데 이 묘인 것 같은데 그 묘 앞에서 바라본 대청호인데 호수 주변 따라서 쭉 길이 나 있어요. 그 묘 앞을 지나와서 다시 한번 보는 대청호요. 여기 선착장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고 앞에 마을이 있는데 선착장으로 내려오는 길이에요. 마을 앞을 지나서 호숫가 따라서 갑니다. 물이 차면 어쩌냐고요? 아, 물론 저 위로 올라가야죠. 요 앞에 청남될 것 같은데 배과 앞에 마을이 또 하나 나오고 여가 100m 이상 나오네. 왼쪽으로는 그 마을이고 왼쪽 마을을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 그 고사목은 조각품이 될 수도 있고 배가 한 척 있고
여수로 공사장은 A지점 펜스에서 시작해 158봉을 지나 B지점에 가서 다시 만납니다.
앞에 봉우리가 하나 있고 저쪽으로 들어가고 있네.
지금 지나는 데가 댐 공사를 하는 중인데 대청댐이 물이 넘칠 때 이곳으로 왼쪽 이리 뺀다네요. 그래서 이 댐 공사 중이래요. 온 길을 되돌아보는 거예요. 우측으로는 저 참남밭이고 댐을 또 만드는 데고, 여기 와서는 사면길이 좀 급경사에 거칠어지네. 왼쪽 능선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왼쪽으로 올라오면 그 사면길이 나오네요. 사면길 따라서 가는데 희미한 길 상태는 나빠요. 길은 있긴 있습니다. 저 가운데 섬이 하나 있네. 길을 만들어가며 능선에 올라왔는데 능선에서 꺾어서 30도 정도의 육선 경사길로 왼쪽 158봉으로 오르는 길, 35도 이상 되는 경사길로 158봉을 오르는데 여 중가운데는 이렇게 여기 또 가는 길이 나왔고 저기가 여기 시설물 흔적이 있고 철조망들이 뺑 돌려서 요 가까이에 쳐져 있어. 이쪽으로 뺑 돌려 철조망이 쳐져 있고 철주가 박혀 있고, 지금 서북능선길로 대내를 짚어가는데 여기는 또 대청호반 산길 따라 굵은 참나무 몇 그루 서 있는 여기가 158봉입니다. 거기서 바라보이는 북쪽이요. 현암사 구봉산. 다시 한번 보죠. 158봉에서 북쪽으로 보이는 저 중가운데 현암사. 여기 내려가는 데는 나무 계단 해놓은 흔적이 있어. 3시 7분 145니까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는데 여기서 직진합니다. 휴식 마치고 출발해요. 158봉 이후 능선길은 찰나 있고, 그리고 158봉에서는 나무 사이로 청남대가 잘 보였는, 왼쪽으로 갈림길이 있는데 여기 공사가 상당히 뭔가 크게 하고 158봉 이후에 삐죽 대청댐 쪽으로 향한 반도를 걸어가고 있어요. 왼쪽으로 도로가 보이고 지금 금강이 오른쪽으로 흘러서 왼쪽으로 저리 삥 돌아서 내려옵니다. 120 능선에서 우측으로 대청호가 보이는데 저기 청남대 집이 보이고 저 뒤로 그 전망대가 보이고, 다시 한번 청남대 바라봤어요. 저기 정자가 있죠? 뚜렷하고 경사 약간 비교적 좁은 능선길로 공사 현장이 나오네. 저쪽 댐 공사장에서 삥 돌아서 다시 댐 공사 현장으로 나왔네. 댐 공사장에서 본 북쪽 대청호. 경운길이 계속 나 있어. 돌아보는데 여기 와서 경운길은 끝나고 산속으로 들어가야 되네. 여가 대전하고 충청북도의 경계예요. 경기길은 잠깐 끊어졌다가 또 이어져요. 앞에 봉이 하나 나오네. 잘난 길 따라서 127봉으로 오르는 길이요. 부드러운 육산 능선길 따라서 127봉으로 올라갑니다. 127봉에 올랐어요. 의자가 있네. 묘가 하나 있고 저 멀리 보이는 게 3시 50분 100 왼쪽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 150봉을 하나 남겨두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왼편에 보이는 마을이요. 이 묘 뒷길로 해가지고 저 앞에 150봉을 갈 겁니다. 그 뒤로 보이는 게 구룡산.
왼쪽 계곡으로 복숭아밭이 있고 뒤로 앞에 운말이 보여. 150봉 올라가기 전에 강순명 씨 묘가 있어요. 묘에서 뒤돌아보는 건데 왼쪽으로 저 능선길 나왔습니다. 그리고 왼쪽이 우리가 지나온 능선길이에요. 지나온 능선길이고 대청호가 보여요. 150봉이 올라온 것 같은데 130밖에 안 나왔네. 4시 5분 140 나왔네. 또 내려갔다가 다음 봉이요. 115 안부를 거쳐서 안부에는 이건 뭔가. 4시 11분 150봉에 올라왔어요. 150봉에는 송시진 씨 묘가 있고 150봉에서 내려다본 우측에 대청호. 바로 밑에는 참봉 송원영 씨 묘도 있네. 성지 없이 묘 앞에 왔는데 여기는 철문을 해 잠궜네. 아, 나갈 수가 있구먼.
이야, 먹자.
150봉은 부드럽게 올라갔다 부드럽게 내려왔어요. 물탱크 같은데 대청댐 물박물관 바로 옆에 도로로 내려갑니다. 여기로 내려왔어요. 옆에 주차장이 있고 저기 대청댐으로 들어가는 데입니다. 물박물관. 물박물관 앞에 왔어요.
화장실 안 가?
구룡산과 저기 현암사
몰라, 속에 청소물 까먹었는데 속에 들었는가 봐.
물박물관.
아직 안 여물었겠지.
이 대청댐은 1980년에 완공됐어요. 물박물관에서 본 왼쪽 위에 청남대 전망대고 이쪽이 청남대인데 여기서는 잘 안 보이네.
그래서 저 사람들이
물박물관 앞에서 본 청남대 능선인데 지금 여기 나오는 이 가운데 이게 곰실봉.
거기 들고 이주로 들어? 여기 있잖아요.
근데 가위바위보.